자위행위가 인간에게 끼치는 좋은점과 나쁜점 3가지. 좋은점 1. 스트레스 해소. 자위행위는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긴장을 풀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엔돌핀과 같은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어 기분을 좋게 만들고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. 2. 성 건강에 도움. 자위행위는 성적 욕구를 안전하게 해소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자신의 신체와 성적 선호를 이해할 수 있고 성적 자기 이해도가 높아져 건강한 성생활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. 3. 수면 개선. 자위행위 후에는 몸과 마음이 편안해져서 수면의 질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이는 특히 잠을 잘 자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유용할 수 있습니다. 나쁜점 1. 과도한 자위행위로 인한 신체적 피로. 지나치게 자주 자위행위를 하면 신체적으로 피로감이 쌓일 수 있습니다. 이는 성적 에너지의 소모로 인해 일상적인 활동이나 사회적 관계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. 2. 심리적인 의존. 자위행위를 자주 하게 되면 이는 심리적으로 의존적인 행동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. 일상적인 스트레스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으로 자위행위를 찾게 될 경우 자주 반복하면 현실적인 문제 해결이나 대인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3. 사회적 또는 관계적 문제. 지나치게 자위행위에 의존하게 되면 실제 성적 관계에서의 만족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으며 이는 감정적인 거리감을 만들어 서로의 신뢰를 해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.